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이돌 이특과 맛의 정석을 알려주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박영란입니다.
지금 제가 특별히 그 미각이 발달한 것도 아닌데 아무거나 그냥 한 끼 때우는 게 잘 안 되는데 이게 가을이라서 더 그런 걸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가을엔 일교차가 커서 식욕이 이제 뭐 떨어지니까 그런 분들이 더 많죠.
네.
예, 요즘.
어, 그렇다면 제가 문득 생각이 난 건데 제가 가을 이행시를 좀 한번 해볼 테니까 선생님께서 오늘 좀 띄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네. 가,
가을은 찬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입맛이 뚝 떨어져요.
을.
을지로를 가도 춥고 <laughs> 종로를 가도 춥고 선생님 따뜻한 요리 좀 만들어주세요.
예, 오늘 뭐 이렇게 센스 넘치게 요리 주문을 해주셨으니까 안 들어줄 수가 없- 없겠네요.
네.
어, 새우 무조림하고 오징어 양념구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그 집 나간 입맛도 훅 돌아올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오늘의 요리 재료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집 나간 입맛을 다시 돌아오게 할 두 가지 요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새우 무조림과 오징어 양념구이입니다. 자, 그럼 먼저 새우 무조림부터 부탁드릴게요.
예, 새우 무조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새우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네.
예, 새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무가 들어가는데, 무를 이제 한번 데칠 거거든요.
네. 헉, 무가 엄청 크네요.
데치기 전에, 예, 데치기 전에, 이제 무가 맛있을 때라 앞으로 이제 무- 오늘은 뭐 새우를 넣어서 하는, 하지만 이제 무로만 그냥 하셔도 이제 아주 맛있을 때죠.
네. 네. 음, 네.
예. 그래서 무는 큼직큼직하게 잘라주시고요. 잘라서 한, 여러, 한 두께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해주세요.
네.
해주셔갖고 한 요런 정도 크기로 이제 좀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이제 잘라가지고 끝에 조금 요렇게 다듬어 주시고요.
다듬어 주시고.
예. 다듬어서 이제 저기 이제 다 줄기로 이제 해갖고 왔어요.
네.
예.
자, 무 손질이 끝났고요. 새우 손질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새우는 이제 껍질은 그대로 그냥 다 사용할 거고요.
네.
여기 이제 뭐 두 마디 요쪽에서 내장만 좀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내장.
예. 이렇게 요런 거 나오잖아요.
네.
예.
쭉.
예. 요거만 좀 빼주시고요. 네, 빼고 뒤에 이렇게 보면 여기, 예, 요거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물총.
사실 이거 제거를 안 하고 그냥 먹게 되면 좀 씁쓸한 맛이 더 돌죠.
예. 그렇죠. 그래서 제거해 주시고, 어떤 거는 이제 오늘은 이제 내장이 이게 얼마 안 들어있잖아요.
네. 네.
정말 굉장히 또 막 두껍게 들어져 있기 때문에 예, 손질을 해주시는 게.
길게 막, 예. 네.
그리고 이제 양념을 하도록 할게요.
네.
양념을 고춧가루 주시고, 그 다음에 간장.
네. 사실 오늘은 새우 무조림인데 새우 말고도 뭐 오징어라든지 혹은 뭐 전복이라든지 다른 해산물도 충분히 가능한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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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셔도 다른 해물 그냥 넣으셔도 괜찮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청주 좀 넣어주시고요.
청주,
그 다음에 매실액, 매실액, 생강즙, 네.
매실액, 네,
그 다음에 설탕, 이제 간 좀 모자랄 거 생각해서 소금 조금 더 주시고요.
또, 네,
예. 이렇게 이제 양념을 이제 만들어 놨거든요.
네,
이제 양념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이제 무를 같이 이제 어, 졸이게 되면 무는 안 익잖아요.
네,
그래서 무를 이제 먼저 졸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사실 뭐 신선한 식재료들도 참 중요하지만 이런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면 어떠한 요리든 다 맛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요리를 빨리 맛있게 하시려면 조림장이, 조림장을 이제 많이 만들어 놓으시면 되죠. 이제 입맛에 맞는 거 조림장, 볶음장 뭐 이런 것들을 하면 다 양념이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주재료만 있으면 금방 하실 수 있죠.
음, 네, 네.
이렇게 이제 어, 다시마, 예, 밑국물을 이제 이렇게 하고요.
다시마 육수입니다. 네.
여기다가 이제 물을 이제 삶아주는 거예요.
물을 먼저 딱딱하니까, 단단하니까.
예, 물을, 예, 물을 먼저, 예, 부드럽게 이제 삶아주시고요. 이제 가을에는 이제 조금 무가 더 맛있을 때는 더 큼직큼직하게 썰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찔러봤을 때 부드럽게 들어갈 정도로 이제 요거를 이제 끓이시고요.
네.
이제 익힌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제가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이렇게 되죠, 무가 그러면?
예. 예. 그래서 이제 익은 게 색깔이 이제, 어, 물이 이제 들었잖아요.
네.
맛있는 맛을 이제 또 무가 또 흡수했기 때문에, 어, 부드럽기도 하고 또 맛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변한 거 가지고 요걸 가지고 이제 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제가 집에서 갈치찜을 할 때 이렇게 무를 넣어서 해 먹으니까 엄청 맛있더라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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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것도 하게 하지. 여기서 오랫동안 하셔갖고 잘 하실 거예요. 그죠? 예.
그냥 찾아보니까 레시피가 다 나와 있잖아요, 요즘에는 쉽게.
네. 예, 예.
그래서 식재료들만 사서 제가 가족들끼리 제주도를 간 적이 있거든요.
네.
거기서 갈치를 사왔거든요.
어, 뭔가 싱싱하고, 예.
네, 그래서 제가 느낀 점은 제주도에서 해- 사 먹는 갈치보다 제가 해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음, 네. 네. 더 맛있어.
그래서 제가 이제 사 먹지 말자 그랬어요.
<laughs> 예.
돈 아깝다 그랬어요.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예, 그럼 제가 초대해드리겠습니다.
네. 약속 지키셔야 돼요.
<laughs>
양념 이렇게 한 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올려주세요.
네. 무 위에 새우를 올리고 그 위에다가 양념을.
네.
육수는 아직 안 붓네요, 그렇죠?
예, 이제 좀 이따 불 거예요.
네.
예. 양념을 이렇게 이제 올려주시고요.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아까 이제 무 삶은 거잖아요.
육수 거기다가. 네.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이제 덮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뚜껑 그냥 어, 열어놓고 그냥 하셔도 돼요.
열고 새우 또 비린 냄새 같이 날아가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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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시고 이제 나중에 이제 어, 다른 저 파라든가 이제 이런 것도
네. 몇 분 정도 그럼 끓여줘야 되나요?
어, 요거는 한 십오 분? 어, 무는 다 익었으니까 이제 새우 정도 해서 간 좀 배일 정도로까지만 이제 졸여주시면 되고요.
십오 분 정도? 아. 네. 자, 그럼 저 새우가 맛있게 끓어갈 동안 오징어 양념구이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징어는 이제 두 가지를 할 건데요.
네.
어, 하나는 한 마리는 통으로 그냥 해서 양념을 굽고, 한 마리는 이제 배 갈라가지고 칼집 내가지고 이제 양념해서 굽는 그런 방법으로 두 가지로 하겠습니다.
어. 네. 네.
지금 요거는 이제 어, 통으로 해서 이제 내장 이제 다리 빼고 내장 다 꺼내내고 이제 물기 제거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통으로. 네. 제거해 주시고. 네.
그다음에 이제 한 마리는 이제 음, 칼집 내가지고 요거 이제 칼집을 내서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음. 네.
껍질 벗겨서 이제 칼집 낼 때는 이제 안쪽에 안쪽에다가 칼집을 내야죠. 예.
또 이렇게 칼집을 내면 모양도 예뻐지지만 양념도 잘 스며들잖아요.
예. 그쵸. 그리고 이제 부드러워지죠. 그리고 예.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칼집을 내주시고.
전 이런 거 보면서 야, 이렇게 칼집을 내고 이런 건 다 누가 알아냈을까.
예. <laughs> 이제 많이 이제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이렇게 이제 누군가가, 누군가의 노력이, 수고가, 예.
그렇죠. 음.
우리는 지금 이제 편하게.